예, 할리퀸이구나. 어디 보자. 환자에게 버렸습니다. 뭐 그럴 수도 있지? 아니 뭐 환자랑 사귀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 서로 좋다면 된. 독이 되는 인간관계 유지합니다. 아니 뭐 지들이 사귀겠다는데 남들한테 피해만 안 끼치면 되지. 아, 근데 뭔가 이게 여긴 아닌 것 같긴 한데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누가 유죄입니까? 결백 신이시여 판사 사후 시뮬레이터가 되십시오. 세상에 oh my god 김치 누가 죄인인가를 맞추는 게임인데 한번 해볼게요. 어떤 게임인지 저도 자세히 모르거든요. 근데 약간 흥미진진해 보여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염라대왕이 된 거야. 뭐야 이거 루피도 있고 조코도 있고 나루토도 있고 뭐 백설공주도 있네. 눌러서 심판. 해리포터네? 엘프 노예들을 풀어줬습니다. 엘프 노예들 풀어준 건 잘한 거 아니야? 노예들을 풀어줬잖아. 이건 잘한 거지. 그럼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숫자가 있거든요, 보시면은. 근데 노예 상인들은 그래도 돈 주고 얘네 구한 건데 그래도 노예는 나쁜 거니까 완전 잘했다고 해도 되게 한 10? 투명 망토를 입고 사람들을 <laughs> 염탐합니다. 잠깐만, 이거 좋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이거 나쁜 녀석인 것 같은데 이거? 이거는 10인데 이거는 범죄예요, 범죄. 절친의 여동생과 사귀입니다. <laughs> 잠깐만, 그래도 야 범죄 수준은 아니잖아 이게. 사귀고 있는 애를 뺏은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친한 친구의 여동생을 사귀는 거야. 그런 거는 그냥 그럴 수 있지 않아? 이게 뭐 나쁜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내 친구 수빈이라는 애가 있는데 수빈이가 여동생이 있긴 하거든? 근데 그렇게 상상하니까 어우 야, 이게 어렸을 때부터 보던 애인데 좀 그건 좀 그런데? <laughs> 아 이게 그렇다 나쁜 건 아니잖아. 근데 좋은 것도 아니야. 근데 가운데 놓을 수 없어. 좋은 거든 나쁜 거든 하나씩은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? 근데 해리포터로 따지자면은 영화에서는 되게 해피엔딩이야. 얘랑 사귀면서 나는 물론 엠마 왓슨, 헤르미온느랑 잘 되기 좀 바랬던 게 있었는데 어쨌든 이거 가서 뭐 다 그냥 허허 깔깔 하면서 다 좋아하잖아. 여기서는 표정이 하나 보이지만 해리포터에서는 괜찮아 해. 그래서 저는 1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너는 범죄를 지었지만은 아무튼 그 외에도 너무나 잘한 행동, 노예들을 풀어줬다거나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너는 천국으로 보내겠다. 사생활이 좀 그랬네. 누구야? 경찰관이야? 범죄자를 많이 잡았습니다. 잘했지? 응, 잘했어. 범죄자를 고문해 정보를 얻는다? 아, 근데 뭐 깃털 정도로, 아 이거 좀 애매하네 이것도. 고문이라, 이 고문이 진짜, 왜냐면은 알잖아, 우리는 영화 같은 거나 옛날 실제 역사 같은 거 보면은 범인이 아닌 경우도 있단 말이야. 드라마 시그널 본 사람들은 살짝 과몰입 될 거야. 고문은 나쁜 거 같아 나는. 한 7 정도? 요즘은 안 그러니까. 그래도 깃털로 간지럽히는 정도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? 사람들을 고문하고 조직을 만든 죄로 조직을 만들었어? 근데 이게 순 나쁜 새끼네 이거. 체포되어 들어간 감옥에서 이거 나쁜 새끼네 이거. 이 녀석 나쁜 새끼 이거 조직을 만들어? 마! 범죄와의 전쟁 모르나 마! 가. 뜨겁지? 가 임마! 나쁜 자식. 이거 경찰이라고 다 좋은 사람들이 아니구만.
뭐야? 아, 나 낚였네, 씨. 자기가 신의 선택에 받은 사람이라 믿습니다. 근데 믿는 거는 뭐 자기 혼자 믿는 거면 죄는 아니잖아. 나는 뭐 이런 거 상관 안 써. 자기가 신의 선택을 받든 말든 남들한테 피해만 안 끼치면 되지. 믿는 거야 자유야. 뭐 잘했다고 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난 일쪽으로 가자. 국가 번영을 꾸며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 것도 뭐 죄는 아니잖아. 출마할 수도 있지. 내가 몇 년 뒤에 내가 대통령 나갈 수 있어. 자, 제가 대통령을 나가겠습니다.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은 국민들한테 피자 한 통씩 돌리겠습니다. 예! 아니 그래 출마할 수도 있지 뭐. 어머니의 집세를 보태기 위해 텔레마케터 일한 적 있습니다. 아니, 어머니를 위해서 그냥 이건 일한 거잖아. 뭐 보이스피싱 이런 게 아니고 텔레마케터면은 좀 짜증나긴 하지. 근데 모르는 전화와 띠리링 띠리링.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 고객님. 지금 KT에서 이벤트를 진행. 아, 아니요 괜찮습니다. 아, 고객님 괜찮으시겠어요? 지금 이거 이상한 거 아니거든요. 뭔가 그럴싸해서 한번 더 들어봐. 지금 KT를 사랑해주시는 고객님 계속 유지하고 있으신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가 하나 작은 사은품을 준비했는데요. 아, 아니요 괜찮아 괜찮아. 아, 고객님 그게 아니라 하면서 짜증나긴 한데 그냥 끊어버리면 되거든요. 근데 뭐 이게 나쁜 건 아니잖아. 그 부모님을 위해서면 착한 사람이지. 어머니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. 그리고 그것도 사실 우리가 어디선가 정보 동의를 해가지고 온 거긴 해. 잘 체크해야 돼요 여러분들. 가. 하나는 태우고 하나는 구하세요? 왜? 얘 스파르타고 얘 톰과 제리 아니야? 얘 제리지? 넌 여기로 가 이 새끼야. 이거 그거 아니야? 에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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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 우. 아시는 분이니까 나 왼쪽 분은 모르거든요. 프레드 머큐리는 아는 사람이니까 천국 가세요. 나루토? 나루토 천국 가야지. 나루토 천국 안 가면은 나한테 배에다 나선한 날린다. 잠깐만, 근데 이 사람은 누구야? 뭔가 복장이 옛날 사람 같은데 설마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겠지? 아니야, 우리나라 사람 아닐 거야. 슈렉! 벌레로 이를 닦습니다. 아, 근데 뭐 근데 얘네가 어쩔 수 없이 이 벌레로 이를 닦아야 된다면은 어쩔 수 없잖아. 우리도 그렇게 따지면 소고기 먹고 돼지고기 먹고, 어? 우리도 솔직히 말해봐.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는 우리의 욕심 때문이잖아. 영양분? 솔직히 뭐 영양제 먹으면 되는 거고, 우리가 뭐 오리털 파카나 이런 게 입는 것도 이유가 있잖아. 얘들도 벌레로 이를 닦고 싶겠어? 근데 이를 안 닦으면 충치 걸리고 충치 걸리면 이빨 빼야 되고 상하고 죽으니까 그런 걸 수도 있지. 하나만 넣자. 약육강식 세상에서 어쩔 수 없어. 모두가 자기를 역겨워한다고 생각해 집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. 불쌍하네. 벌레로 이빨 안 닦았으면 덜 역겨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뭐 이건 잘못한 건 아니니까. 적의 얼굴에 방귀를 꿉니다. 아니 이거 뭐 그냥 죽이는 것보단 낫지 않나? 이 정도면 착한 거지. 적인데 죽지도 않고 그냥 방귀만 끼고 도망가는 거잖아. 착하네 얘가. 천국 가거라. 천국 가서 행복하게 살거라. 오!
아, 걔가 아니구나. 예, 할리퀸이구나. 아, 제가 헷갈렸습니다. 빌리 아일리시인 줄 알았어요. 아, 어디 보자. 환자에게 버렸습니다. 뭐 그럴 수도 있지? <laughs> 좀 그럴 수도 있지긴 한데, 아니 뭐 환자랑 사귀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. 서로 좋다면 되는. 독이 되는 인간관계 유지합니다. 아니 뭐 지들이 사귀겠다는데 남들한테 피해만 안 끼치면 되지. 지들이 뭐 그러면. 에이리얼 실크를 만듭니다. 이거 뭐야 이거는? 이거는 뭐 만드는 건 뭐 이거 뭐 리듬 체조하는 건가? 뭐 알아서 해. 아, 근데 뭔가 이게 여긴 아닌 것 같긴 한데, 아 근데 뭔가 죄는 없어 아직까지. 영화에서 보면 착한 건 아닌데 나쁜 것도 아니야. 나온 거 보면은. 아니 얘 빌런이긴 하지만은 그 세 가지를 보고 내가 정해야 되잖아. 그 세 가지만 보면 나쁜 애는 아니야. 아 뭐 천국으로 가던가 해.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뭐. 난 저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해야 되니까. 그녀가 빌렸던 책을 절대 돌려주지 않는다. 그러니까 책을 빌려줬는데 책을 안 돌려주는 거 아니야. 이런 쓰레기를 봤나? 꼭 초등학교 때 이런 애들 있어. 지우개나 연필 빌려놓고서 안 돌려줘. 그게 나야. 빰뚜 빰뚜비두밤. 일부러 한 건 아니야. 빰뚜 빰뚜비두. 미안하다. 찬아 잘 지내니? 그땐 내가 미안했다. 나중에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나쁜 놈! 그냥 혼자 있을 때 항상 방귀를 낀다. 근데 이거는 뭐 혼자 있는데 왜? 아니 왜 그러세요? 사람이 방귀를 껴야지. 이건 10점 줘야 돼. 왠 줄 알아? 안 그러면은 나 옛날에 형덕 형이랑 빌랑 형이랑 꽈뚜룹 같이 살았을 때 14연방귀 낀 적 있어. 이렇게 14연방귀 하니까 형덕 형이랑 빌랑 형이 박수 쳐줬어. 대단하다고 박수 쳐줬어. 나쁜 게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방귀는 부끄러운 게 아니다. 그리고 다음은 그녀는 아시아 식당에서 젓가락 대신 포크를 씁니다. 김밥을 포크로 먹는다? 근데 그럴 수 있지. 아 근데 이게 다 터지는데? 아 좀 열받는데? 근데 뭐 지 맘이지 뭐 먹는 거는. 일본 애들도 숟가락 잘 안 쓰는데 우리 가서 잘 먹자. 뭔 상관이야. 젓가락을 잘 안 쓰니까 모를 수도 있지. 이건 잘못한 게 아닌데 왜 이렇게 표정을 나쁜 놈처럼 만들어놨어? 천국 가. 잠깐만, 근데 얘 처음에 뭐였지? 뭐 나쁜 거 하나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. 방귀 때문에. 손오공 반갑고. 백신이 무서워 의사를 저주합니다. <laughs> 야 손오공 생각보다 쫄보네. 저주하는 게 얘가 진짜 저주가 아니라 혼자 마음속으로 저주하는 거잖아. 근데 나쁜 건 아닌데 착한 것도 아닌데 좀만 넣자. 계산을 못해 자기 나이를 모릅니다. 그럴 수도 있지 뭐. 음식을 더 먹으려고 결혼했습니다. 아, 애를 무슨 빡대가리로 만들어놨어. 너무한 거 아니야? 손오공 그래 나름 멋있는 애인데 애를 이상하게 만들어놨어. 왜 애가 순수해 보이네? 그냥 천국으로 가라. 자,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뭐 재판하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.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김재원은 과연 천국을 갈지 지옥을 갈지 정말 긴장이 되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천국을 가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!